안녕하세요. 토리ABA 발달교실 대구점에 있는 장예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똑같은 사물 매칭하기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. 아동은 만 삼 세 사고작용에 어려움이 있는 무발화 아동으로 블록 쌓기, 링 끼우기와 같이 간단한 과제를 완료한 상태입니다. 일 주차로 아이와 함께 매칭하기 과제를 첫 시도했을 때입니다. 아동은 사물을 보지 않고 책상에 놓아 강아지를 사용해 사물을 볼 수 있도록 시선을 유도해 주었습니다.
어, 딸기. 그렇지, 맞아.
뒤에서 선생님의 신체적 촉구를 받아서 같은 사물끼리 놓는 연습을 진행했습니다. 강아지는 아이가 선호하는 과자 또는 장난감을 사용했고 일 대일 또는 일 대이 비율로 제공했습니다.
그렇지, 오, 너무 잘 봤어. 버스, 바나나. 아, 이거, 요거 같은 데 놔요. 그렇지, 버스도 같은 데나.
이 주차는 책상 위 두 개의 사물을 놓고 매칭이 가능해져 세 개의 사물을 놓고 진행했습니다.
너무 잘 봐. 응, 이렇게 주고, 같은 데나 딸기, 자동차 버스, 강아지, 같은 데나. 그렇지. 딸기.
삼 주차에는 매칭을 시작하기 전 아이가 책상 위에 놓인 사물을 볼 수 있도록 사물을 가리키면서 이름을 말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아동이 매칭에 실패했을 때, 오반응이 나왔을 때는 칭찬 없이 수정하는 절차를 진행했어요.
같은 데나 버스, 딸기, 강아지, 버스. 오, 잘 봤어요. 같은 데나. 그렇지, 딸기, 머리, 강아지. 요거, 같은 데나. 맞았어, 바나나. 우와, 잘 봤어요. 같은 손. 맞아. 요거, 같은 데나. 맞아, 버스. 너무 잘해. 또 해봐. 아, 같은 데나. 맞아. 오, 바나나. 오, 잘 봤어. 같은 데나. 그렇지, 맞아. 이것도 같은 데나요. 이야, 너무 잘했어. 아, 잘했어. 같은 데나. 그렇지, 맞아. 오, 이거 하자. 이거 같은 데나. 보고. 그렇지, 맞았어. 이야, 잘 보네. 아, 같은 데나.
사 주차에는 아동이 책상 위를 둘러보고 놓을 수 있도록 다양한 위치에 매칭하기를 시도해 보았습니다.
맞았어, 강아지. 이것도. 같은 데나. 어머, 너무 잘 봐. 우와, 너무 잘 봤다. 이것도 찍어보자. 같은 데나. 맞았어, 바나나. 이것도. 같은 데나. 그렇지. 우와, 너무 잘했어. 네, 잘했어요.
과일, 탈 것, 동물과 같이 범주의 사물을 제시했을 때 원활하게 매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그렇지, 바나나 맞았어. 같은 데나. 이야, 자동차도 너무 잘 봤어. 그렇지, 맞았어.
앉아서. 그렇지요, 그렇죠? 그렇지요. 아, 여기 봐. 응, 같은 데다.
오 주차에는 아동의 수행이 오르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정반응을 보였고 책상 위에 배열한 개수도 점차 늘려갔습니다.
맞아, 마지막. 같은 데다. 그렇지, 맞았어. 맞죠. 응. 자, 두 개. 그렇지. 마지막 여기 봐. 같은 데나요. 출발. 맞았어. 공 잘했어. 여기. 힘주고, 요거 누구 잘해. 요거 같은 데나. 같은 데나. 앉아. 내나. 그렇지. 버스 잘했어. 또 앉아서 여기. 요거 봐. 그렇지. 같은 데나. 뛰어. 맞아. 잘하고 있어. 마지막 요거. 같은 데나. 그렇지. 내나. 그렇지. 비행기 맞았어. 자리에 와서 또 요거 맞아요. 우와, 도끼. 아우, 잘했어. 내나. 그렇지. 맞았어.
육 주차는 책상 위에 일곱 개의 배열로 사물을 놓고 매칭하기를 진행했습니다.
앉아요. 요거. 내나. 오구 잘 찾아. 내나. 그렇지. 맞았어. 잘했다. 또 요거. 내나. 우와, 맞아, 맞아. 토끼. 이것도 같은 데나. 요거 보고. 여기 봐. 같은 데나. 출발.
한 회차에 열다섯 번씩 진행했고 과제를 진행하면서 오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럴 때는 제 지시와 함께 아동의 손을 잡고 또는 포인팅을 해서 수정을 해주었고 중고 기준을 구십 퍼센트로 잡아서 도달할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연습을 진행했습니다.
그렇지. 맞아. 강아지. 여기 와서 화이팅. 아, 그렇지. 맞았어. 이것도 같은 데나. 맞아. 버스 마지막. 이것도 맞춰요. 예. 같은 데나.
최종적으로 책상 위에 열 개의 아이템을 보고 똑같은 곳에 놓는 매칭하기가 가능해졌습니다.
맞아. 딸기.
종료 후 한 달 뒤에는 새로운 사물을 추가해 열 개의 배열로 매칭하기를 시도해 보았습니다.
블럭. 블럭. 맞춰. 굿, 맞았어요. 맞아, 맞아. 예. 다운, 맞았어. 우지, 기차, 맞춰. 기차, 그렇지.
이제는 연습하지 않은 새로운 사물끼리 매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맞아.
이상 똑같은 사물끼리 매칭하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